기타관리법 QnA. 사사키 사토시. 기타관리법 QnA. 집필 사사키 사토시, 기타 제작가. 기타 제작을 노가미 사부로, 이마이 유이치, 사쿠라이 마사키에게 사사하였으며 고노기타 제작소에서 근무한 후 현재 독립하여 활동 중이다. 질문 1. 무더위로 인해 발생할 수 있는 기타의 이상이나 고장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답변. 기타 수리로 자주 맞게 되는 혹서기의 고온다습으로 인한 고장은 접착제가 물러지면서 발생하는 다음과 같은 문제들입니다. 브레이싱의 들뜸, 브리지의 들뜸, 넥의 순반, 바인딩 테두리 장식의 들뜸 등이 대표적입니다. 그리고 도장이 녹는 경우도 있습니다. 넥 뒷부분, 뒷판, 앞판과 측판의 모서리, 측판의 고음 쪽, 측판의 고음 쪽 넥 접합부 등에서 도장이 녹아있는 경우가 자주 보입니다. 앞서 설명드린 목재의 변화로 인해 앞판이 부풀어 오르고 심할 경우 팬 브레이싱을 따라 물결치듯 일그러지는 현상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또한 지판이 부풀어 올라 넥이 역반이 생기는 경우도 있습니다. 뒷판의 브레이싱 들뜸은 고온다습한 환경에서 접착제가 느슨해지고 뒷판이 부풀어 오르면서 발생합니다. 이러한 고장은 습도 70% 이상, 기온 35도 이상부터 발생하기 쉬우므로 기본적으로는 습도 40%에서 60%, 기온 28도 이하의 장소에 보관할 것을 권장합니다. 예전에 사람이 쾌적하다고 느끼는 온도와 습도라면 기타에 고장이 생길 일은 거의 없다고 표현한 적이 있었는데 최근 몇 년간의 경험을 통해 습도에 대해서는 감각만으로는 신뢰할 수 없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 자리를 빌려 정정드리며 사과드립니다. 반드시 습도계와 온도계를 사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브리지 들뜸과 넥 휨은 현의 장력이 영향을 주기 때문에 오랫동안 기타를 연주하지 않을 때는 줄을 느슨하게 푸는 것을 권장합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온과 습도가 올라가면 들뜸 현상이 발생할 위험은 여전히 존재합니다.
질문 2. 기타는 1년 내내 케이스에 넣어서 실내에 보관하는 것이 좋을까요? 저는 매일 꼭 기타를 연주하는데 연주가 끝날 때마다 매번 케이스에 넣는 것이 좋을까요? 기타 스탠드에 세워두는 것은 안 되는 걸까요? 답변. 기타를 야외에 두면 강한 자외선에 노출되어 도장과 목재가 순식간에 손상되고 기온과 습도 또한 실내와는 달리 큰 폭으로 변하기 때문에 보관 장소로는 적합하지 않습니다. 실내에서도 직사광선이 드는 창가, 습도와 온도 변화가 심한 냉난방 기기 근처, 바닥 난방 위 등은 피해주세요. 케이스 안에 제습제를 넣으면 어느 정도 습도 조절이 가능하고 케이스 내부 온도는 방 온도와 같아지기까지 시간이 걸리므로 온도와 습도를 안정적으로 유지하려면 연주 후에는 매번 케이스에 보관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물론 방 안의 온도와 습도가 적절히 유지된다면 케이스 밖에 꺼내두는 것도 문제는 없습니다. 단, 케이스에 넣어두었더라도 직사광선이 닿는 곳에 두면 케이스 자체가 뜨거워져 내부 온도가 매우 높아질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케이스에 넣었으니 안심이 아니라 케이스 안에 온습도계를 넣고 적정 온도와 습도를 유지하도록 관리하는 것입니다. 또한 기타를 스탠드에 세워둘 경우 주의할 점은 넘어뜨리지 않는 것입니다. 악기 수리 의뢰 중에는 넘어뜨리거나 충격을 받아 손상된 경우가 매우 많습니다. 대부분은 넘어지면서 생긴 크랙이나 찍힘이지만 넘어진 기타를 밟아버려 손상된 사례도 있습니다. 튜닝 머신 교체 요청도 시간이 지나 기어가 닳아서보다는 넘어뜨려 peg가 휘는 경우가 훨씬 많습니다. 튜닝 머신은 3, 4만 원 정도의 저렴한 제품부터 수백만 원이 넘는 고급품도 있으므로 넘어질 위험이 있다면 역시 케이스에 보관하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즐거운 연습과 연주를 위하여.